안녕하세요. 이번 곡은 곽진언 군의 땅거미라는 곡입니다. 일단 이 곡은 1카포를 끼고 연주를 하고요. 네, 인트로 보면 일단 이 코드에는 굉장히 좀 다양한 형태의 리듬이 코드가 나와요. 뭐 sharp minor 7에 플랫 5에 뭐 13에 이런 코드가 나오는데, 일단 제가 명칭은 악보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명칭을 하긴 했습니다만, 요 부분에 대한 검증, 코드 name에 대한 검증은 약간 필요하기 때문에 단순히 이제 참고하시면서 코드표 보시면서 연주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인트로에는 코드가 첫 번째 D major 7 코드가 나오는데요. D major 7 코드 2번 프렛 1, 2, 3번 줄 같이 잡고요. root는 4번 줄입니다. 자, 저는 이렇게 두 개의 손가락으로 잡았어요. 왜냐면 다음 코드, 그러니까 G sharp minor 7의 on D 코드라는 코드가 잡을 때 자, 2번 프렛에 1번, 그 다음에 1번 프렛에 3번, 베이스는 4번입니다. 이렇게 이어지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두 손가락 이렇게 바꾸는 진행으로 손가락을 했고요. 리듬은 오른손 fingering이 기본적으로 뭐 4, 3, 2, 1, 2, 3, 4, 3, 2, 1, 2, 3 이런 식으로 치는데, 어떤 데는 4, 3, 2, 1, 3, 2 뭐 이런 식으로 치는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root, 그 다음에 뭐 3, 2, 1, 2, 3 혹은 4, 3, 2, 2, 3, 4, 3, 2, 3, 4 뭐 이런 식이긴 한데, 요건 약간 코드마다 약간 다른 점. 그래서 자, 여기 보시면 C sharp minor 7의 플랫 5는 뭐 4번 프렛의 5번 줄과 여기서 멜로디가 들어가기 때문에 2번 프렛 1번 줄 같이 잡았어요. 그래서 5번 줄과 1, 2, 3 같이, 다시 1번 줄로 돌아올 때는 1번 줄 떼고, 그 다음에 F sharp minor 7의 플랫 13은 저는 여기서 이렇게 잡았어요. 우리 여기서 D sus4 잡는 형태로 잡은 상태에서 한 줄씩 그냥 다 올라갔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엄지손가락을 2번 프렛 6번 줄 베이스를 잡아주고요. 자, 요게 F sharp minor 7의 플랫 13. 여기서는 사실 요 2번 손가락은 소용이 없는데, 왜냐면 새끼손가락을 떼서 느낌을 바꿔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멜로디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잡았습니다. 그 다음에 B7 sus4 2번 bar에 잡고요. 4번에 4번, 5번에 2번. 여긴 칠 때 베이스랑 멜로디 같이 쳐줍니다. 2번 줄이에요. 아이고.
딴, 4, 3, 2번 돌아올 때는 B-7, 그 다음 다시 B-7에서는 루트를 2로 바꿔서 6번 줄이죠. 다시 sus4. 자, 요거는 코드로 이렇게 표기했지만 멜로디라는 거. 그 다음에 C#7 플랫 13은 아까 우리 4번 프렛에 5번 줄 잡고 2번 프렛에 3번 줄, 1번 줄 4번 프렛 1번 줄의 멜로디 때문에 떼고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한번 새끼손가락 4번 프렛 1번 줄 잡고 한 번은 떼고. 자, 이런 식입니다. 한번 이어서 해보면 짙푸른 땅거미 덜 켜진 가로등 집 가는 아이들 익숙한 이 동네 힘없는. 자, 이런 식으로 진행해요. 그래서 B-7 잡으신 상태에서 루트는 처음에는 5번 줄 치죠. 5, 4, 3, 2, 3, 2, 2, 4, 3. 그 다음에는 6, 4, 3, 2, 4, 3. 6번 줄은 개방현으로 근음 2를 쳐주고요. 덜 켜진 가로등 할 때는 C#7 플랫 13. 여기는 1, 2, 3번 줄 쳐주시고요. 베이스를 2번 프렛 6번 줄로 바꿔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다시 직간 아이들 익숙한 이 동네 A7 sus4 힘없는 발걸음 어느 발라드에 가사가 슬퍼서. 자, B7은 여기서 1번에 4번, 2번에 5번과 3번 5, 4, 3, 5, 4, 3, 2번 줄 사용하고요. 그 다음에 E7에서는 E7은 6번 근음 칠 때 2번 줄도 같이 쳐줍니다.
그 다음에 1번 줄, 4번 프렛 1번 줄 떼고 다시 네가 보고 싶어 결국 못 참았어 너에게 가는 길 후회하겠지만 내가 무섭다면 떨리던 그 눈물 너무 보고 싶어 못 참았어. 여기는 그 1번 줄을 칠 때 4번 프렛 1번 줄을 먼저 잡지 않고요. 그냥 그 다음에 두 번째 내려갈 때 그래서 그 다음에 무표정한 니만 무표정한 나와, 여기는 그 우리가 이제 D를 여기서 D를 잡은 상태에서 D는 이제 이렇게 잡을게요. 그 2번 프렛에 1, 2, 3번 같이 잡고요. 그 다음에 3번 손가락으로 3번 프렛 2번 줄, 그 다음에 요 2번 손가락을 쭉 뻗어서 5번 프렛, 아니 3번 프렛 5번 줄. 자, 요 상태에서 두 개 올라갑니다. 자, 요게 E on D 코드. 그 다음에 하나, 둘 내려가면 D on C 코드. 잡고, 그 다음에 나오는 코드는 D sharp minor 7, 플랫 5. 여기서는 그 1번에 4번, 그 다음에 2, 3, 4. 2번 프렛에, 아니, 2번 프렛에 1, 2, 3. 그래서 무표정한 나와 다른, 여기는 그냥 단단단, 그 다음에 G sharp minor 7 플랫 13는 우리 아까 F sharp minor 7 플랫 13에서 하나 둘 올라오면 돼요. 루트랑 2번 줄 같이 칩니다. 그 다음에 나왔던 코드 더는 못 보겠어 고개를. 자, 여기서는 위에서는 B7 sus4에서 B minor 7으로 넘어갔는데 여기는 B minor 7 먼저 오고 베이스 2 치면서, 그러니까 개방현 6번 줄 치면서 B7 고개를 A major 7.
자, A major 7 코드는 1번에 3번, 2번 프렛에 4번과 2번, 1, 2. 자, 여기서도 1번 줄 한번 갔다 와요. 그 다음에 뒤돌아보길 파, 파, 파. 자, 여기는 G# 마이너 7의 플랫 5는 4번 프렛에 6번, 그 다음에 3번과 4번, 그 다음에 1번 손가락으로 3번 프렛에 2번, 그 다음에 코드를 3번 프렛에 2, 3, 4번 잡고요. 그 다음에 4번 프렛에 5번과 3번. 뒤돌아보게 바라. 베이스는 4번 줄입니다. 5번 줄입니다. 참 익었던 날이서. 자, A 마이너의 F 샵 베이스, B7, E 마이너 7, 멜로디 2번 프렛 1번 줄, 다시 개방현 1번, A7 sus4, 집으로 가는. 자, E 마이너 7의 9이라고 했는데 잡는 법은 어렵지 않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2번 프렛에 1번, 3번 프렛에 2번 줄, 베이스는 6번입니다. 칠 땐 두 번째 돌아올 때는 1번 프렛, 1번 줄 떼줍니다. A7, sus4, A7, 그 다음에 D, 여긴 사실 D2예요. 그래서 D에서 1번 손가락은 뗍니다. 그래서 시작할 때 멜로디 때문에 1번 같이 치고요. 4, 2, 이렇게. 여기 F# diminish, F diminish가 있는데 여기가 빠졌네요. 집으로 가, 집으로 가, 버스에 앉아서.
거리에서, 거리에서. 자, C on D 코드는 2번 프렛에 1번 줄만 잡으면 되고, 베이스는 4번 줄. D7. 나도 사랑하며 행복하고 싶어 내 사랑. 자, G는 그냥 6번 줄, 3번 프렛 6번 줄만 잡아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A는 2번 프렛 2, 3, 4 같이 누르고요. 아까 6번 그 G 그대로 눌러주고요. 그 다음에 A 마이너, F sharp, B7, 내 사랑 그대 행복하고 싶어. 자, 이런 식인데 마지막에 보면 G2 코드가 나와서 G2 코드는 6번 프렛, 3번 프렛 6번 줄 잡고요. 2번 프렛에 3번 줄 3번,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, 셋, 둘, 셋. 그 다음에 4번, 그 다음에 떼고, 그 다음에 D sus4, D2, 그 다음에 D. 자, 여기서는 원래 hammering on으로 칩니다. 원곡에서는. 자, 이런 식으로 끝내요. 그래서 저도 코드도 약간 표기를 안 한 것도 있고요. 예, 보니까 악보에도 코드 name이 좀 빠진 게 있네요. 그래서 약간 어떻게 보면 좀 느린 곡이지만 좀 까다로울 수 있는 코드 진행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래도 꾸준히 연습하시면 아마 제가 봤을 때 크게 어렵진 않을 것 같네요. 네, 즐겁게 연습하시기 바랍니다.